오, 씨.
공주 친구들 먹겠다고. 뭐 먹었냐고요? 공주 친구들.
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알겠어. 미안해.
이러니까 갑자기 직원이 이러면서 달려와서 지금 에어컨 하나 더 켰거든요. 좀만 참아주세요. 이랬어. 진짜 무서웠다. 이런 것도 아니고 이랬어.
우지커피에 딥 카페라떼가 진짜 맛있다고 해가지고 라떼 미친 자로서 먹어보겠습니다. 응? 맛있다. <laughs> 맛있다. 개 맛있음.
맛있겠다.
와,
나게.
왜 맛있어 어떻게 하는 거야?
아, 뭔가 편집이 좀 다르다.
그니까.
아!
왜?
15야 맞지? 아니, 15야에 넷플릭스에 있길래. 아, 만두.
만두 존맛탱. 처음 아니야?
처음이야. 난 출근을 안 하긴 했지만. 근데 진짜 다른 것 같아. 이 사람의 생기가. <laughs> 막 편의점도 갈 수 있고 마트도 갈 힘이 생기고.
라이브 같잖아.
맞아. 왜 들고 있는 거야?
내가 안에 거 보여주려고.
왜 보여주는데?
말 그래.
하이네켄은 6캔 없었어?
자, 빨리.
<laughs> 근데 4캔이야.
괜찮아. 괜찮지 않아?
응.
오늘 먹고 치우고.
근데
아, 근데 8캔에 저거는 14,000원, 하나에 3,000원인 거야?
응. 14,000원.
저게 낫지 않아?
너가 선택해. 난 둘 다 상관없어. 어쩔래?
많은 게 좋잖아, 우리 돈.
저기 거기 아니야?
어, 왜?
거짓말이야.
뭐야. 잠깐만. 시간 뭔데?
어? 아, 여기!
아, 맞잖아.
어? 맞아!
저 카페?
맞아, 맞아!
저긴가? 맞네.
아닌가?
맞다, 맞다. 이렇게 나와가지고 저기 있어.
맞아, 맞아.
맞아, 맞다. 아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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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걱정해줘. 나 이거 사진 이렇게 하고 나 찍었어.
맞아. 어? 룸메 도시락 만들어주고 남은 요거랑
점심으로 먹어보려고 합니다.
너 지금 보미한테 오빵이라는 거야? 오빠 뭔가.
어? 더 잘 돼. 탔어. 야, 지금 밥이 개 뜨거워가지고 살짝 걱정돼. 응? 멈춰. 근데 진짜 개 터질 것 같은 느낌이 싹 들어. 말아보겠습니다. 이건 내 거, 이건 룸메 거.
다음에 절대값이 커지면 부호는 휘어지는 방향하고 넘어갑니다. 호는 그 정도 두시면.
양이 너무 적어요.
근데 저번에 우리
룸메가 너무 가성비충이라.
아 누구?
이 룸메가 너무 가성비충이라 혼술 세트 시켰어요.
저번에는 또 많다고 뭐라 해놓고.
응. 햄봉베르.
우와.
맛있겠다.
진짜 양 엄청 많은데 안에?
우지커피.
아니 양 뭐야?
비쌀만하네.
어.
재밌어요. 예쁘게 나와.
음. 다행이다.
왜? 맛있어서?
뭐가 더 맛있어?
하도. 너랑 나는 동강동강을 좋아하는 거.
맛있어. 기절할 것 같아.
짤.
술도 맛있어.
음?
아니.
같은 회사였는데 같이
아, 이거 젓갈인가 봐.
젓갈이야? 젓갈이.
나도. 놀라잖아요?
밥 먹어.
아니, 요리 유튜버 될 것 같아. 아줌마.
네.